안녕하세요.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해씨유입니다. 봄이 오면 기운이 쭉 빠지고 면역력도 떨어지기 쉬운데요. 그런데 약 안 먹고도 건강을 지킬 방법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바로 봄 제철 슈퍼푸드를 챙겨 먹는 겁니다. 오늘은 몸을 활짝 깨워줄 봄 제철 슈퍼푸드 5가지를 소개해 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오늘의 주제, 이거 먹으면 약 필요 없다. 봄 제철 슈퍼푸드 5가지를 소개합니다. 봄이 되면 우리 몸은 겨울 동안 쌓인 노폐물을 배출하고 새롭게 에너지를 채워 넣어야 합니다. 그래서 봄 제철 음식은 영양소가 풍부하고 신선해서 더 건강에 좋죠. 하나씩 소개해 볼게요. 1. 딸기. 비타민C의 왕이라고 불리는 딸기. 한 컵만 먹어도 하루 비타민C 권장량의 150%를 채울 수 있습니다. 면역력 강화, 피부 건강, 항산화 효과까지. 달콤하고 상큼한 맛은 덤이죠. 2. 냉이. 봄 대표 나물 냉이. 단백질, 비타민 A, C, 칼슘이 풍부해 피로 해소와 눈 건강에 좋습니다. 특히 해독 작용이 뛰어나 겨울 동안 지친 간을 회복시켜준다고 해요. 3. 주꾸미. 바다의 슈퍼푸드 주꾸미. 타우린이 풍부해서 피로 회복과 뇌 기능 개선에 탁월합니다. 봄철 춘곤증으로 멍해질 때 딱이에요. 4. 두릅. 산채의 제왕이라 불리는 두릅. 사포닌 성분이 면역력을 높이고 혈당 조절과 항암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살짝 데쳐서 초장에 찍어 먹으면 봄 향기가 입안 가득. 5. 방풍나물. 이름처럼 감기, 알레르기, 피부 트러블까지 막아주는 방풍나물. 항염 효과가 뛰어나고 봄철 황사와 미세먼지로 예민해진 몸을 진정시켜줍니다. 과학적 근거와 영양 분석입니다. 그냥 맛있다고 먹으면 안 되죠. 왜 이 음식들이 봄 슈퍼푸드인지 근거를 살펴볼게요. 딸기. 연구에 따르면 딸기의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과 비타민C가 면역세포 활성화를 돕고 피부 노화 방지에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냉이. 한국식품영양과학회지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냉이는 간 해독 작용과 피로 회복을 돕는 성분이 풍부하다고 밝혀졌어요. 주꾸미. 타우린은 실제로 피로 회복뿐만 아니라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심혈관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두릅. 두릅에 들어있는 사포닌 성분은 면역력 강화와 항암 작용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논문도 많아요. 방풍나물. 방풍나물의 항염 작용과 피부 진정 효과는 전통 한의학에서도 오랫동안 인정받아왔고 최근 연구에서도 알레르기 완화 효과가 입증됐습니다. 실천 가능한 섭취 방법과 꿀팁입니다. 아무리 좋은 슈퍼푸드라도 맛있고 쉽게 먹을 수 있어야 실천 가능하죠. 그래서 준비한 실천 팁 5가지. 첫 번째, 딸기 스무디. 딸기를 우유나 요거트와 함께 갈아서 스무디로 만들면 간편하게 비타민C를 보충할 수 있어요. 아침 대용으로도 딱. 두 번째, 냉이 된장국. 향긋한 냉이를 넣은 된장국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해독 작용을 돕습니다. 간 기능 회복에도 최고. 세 번째, 주꾸미 볶음.
매콤하게 볶아주면 밥도둑 완성. 타우린과 단백질 보충으로 피로 싹 날려버리기. 네 번째, 두릅 초무침. 살짝 데친 두릅에 초장이나 참기름 플러스 소금으로 무쳐 먹으면 봄향기 가득. 씹을수록 건강한 맛이 느껴집니다. 다섯 번째, 방풍나물 무침. 데친 방풍나물을 간장, 참기름, 마늘로 살짝 무쳐주면 향긋하면서도 입맛 돋우는 봄나물 반찬 완성. 오늘 소개한 봄 제철 슈퍼푸드 5가지, 여러분도 꼭 챙겨 드셔야겠죠? 딸기, 비타민 C 폭탄으로 면역력 강화. 냉이, 간 해독과 피로 회복. 주꾸미, 타우린으로 춘곤증 타파. 두릅, 면역력 강화, 혈당 조절. 방풍나물, 항염 효과로 감기, 알레르기 예방. 이번 봄, 건강하게 보내려면 약 대신 제철 슈퍼푸드로 몸을 깨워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더 건강한 정보 받아가세요. 여러분의 건강, 건강해씨유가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